열한 번째, 어, 등불 들고 어, 예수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피티를 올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예, 등불 들고 기다리는 처녀입니다. 해석자가 아, 이 크리스찬을 데리고 일곱째 방, 마지막 방으로 안내를 합니다. 이 일곱째 방에 들어갔을 때 또 특이한 모습의 한 남성을 이 크리스찬이 발견하죠. 침대에 앉아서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한 남성을 일곱째 방에서 목격합니다. 너무나도 불안해하는 한 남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크리스찬과 남자와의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크리스찬이 묻습니다. 왜 그렇게 불안해합니까? 남자가 대답합니다. 어젯밤 꿈을 꾸었는데 예수님의 재림 나팔 소리와 함께 자신의 죄가 낱낱이 고발되는 심판대 앞에서는 꿈을 꾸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그토록 두려웠나요? 심판의 날이 닥쳤는데 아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많은 사람이 하늘로 올려지는데 나만 홀로 남았고 심판대 앞에서 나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 지옥 형벌의 심판을 받는 그런 꿈을 꾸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 일곱째 방에 등장하는 남자와 같은 그런 그 꿈을 꾼다든지 그런 그 불안의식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 중학교 입학시험부터 시작해서 대학교 입학시험까지 입학시험을 참 많이 치루었습니다. 또 대학 재수하느라고 시험을 또 여러 번 봤었고요. 근데 시험에서 떨어지는 그런 아픔, 그 마음의 트라우마를 여러 번 경험하다 보니까 제가 뭐 한동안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도 가끔씩 이제 그런 꿈을 꾸는데 뭐냐면은 합격자 발표를 하는데 제 순서가 되었는데 그만 부르지 않고 넘, 뛰어넘어가는 겁니다. 옛날에는 그 방송을 했거든요. 라디오 방송에서 합격자 명단을 이렇게 발표를 했었습니다.
또 아니면은 대학교에, 학교에 그 합격자 명단을 이렇게 붙여놓기도 했었죠. 근데 시험에서 떨어지는 그런 그 트라우마를 몇 번 경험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무의식 속에 남아서 그런 꿈을 자주 꿨습니다. 합격자 발표를 라디오 방송을 듣는데 제 순서가 됐는데 뛰어넘어가는 겁니다. 아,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참담합니까? 일 년 동안 애써 준비했는데 이름이 나오지 아니할 때에. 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죠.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나는 당신을 모른다 이렇게 한다면은 그야말로 이거는 뭐 대학 입시 떨어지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정말 캄캄 절벽 나락에 떨어지는 아마 그런 기분일 겁니다. 이 일곱째 방에 등장하는 남자가 바로 그런 꿈을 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는데 자신의 죄가 낱낱이 다 드러나면서 다른 사람들은 하늘로 올라가는데 자기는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그 꿈을 꾸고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 존 번연은 이 해석자의 일곱 방의 스토리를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일곱째 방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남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만약에 아무런 준비 없이 재림의 날을 맞게 되면은 그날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날이 될 것인지를 경고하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예수님의 그 등불을 들고 신랑 맞이할 준비하는 열 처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 영상을 통해서 예, 동영상을 붙여 나옵니다.
제이십오 장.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이 내용을 이렇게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혼인잔치 비유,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재림을 가리킵니다. 자, 혼인 결혼식인데 결혼식이라면은 신랑 신부가 있어야만 합니다. 근데 신부는 이 본문 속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열 명의 처녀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열 명의 처녀들은 결혼식의 들러리를 가리킵니다. 그러면서도 교회를 상징하죠. 즉 신부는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특정인이 아니라 열 처녀로 그렇게 또한 표시되어 있습니다. 들러리면서 또 신부의 역할을 하는 위치라는 것이죠. 신랑은 누굽니까? 재림하시는 예수님. 바로 이 혼인잔치의 신랑이 되시죠. 예수님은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성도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교훈하셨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 있는 다섯 처녀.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고, 그 다음에 기름을 준비한 슬기 있는 다섯 처녀, 이렇게 아주 극명하게 갈라지고야 맙니다. 열 명의 처녀들 모두 다 신랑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또 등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가로등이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신부 들러리들이 이제 등을 준비해서 밤에, 신랑이 밤에 올 때는 이렇게 길에 중간중간 서서 그 신랑을 맞이하는 길 안내하는 그 역할을 이 등불을 들고 이 신부 들러리들이 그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같으면은 뭐 핸드폰들이 다 있어가지고 어디까지 왔으니까 얼마 후면 도착한다, 뭐 이렇게 수시로 연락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죠. 온다고는 했는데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그래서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더디 오매 이 열 명의 처녀들이 다 졸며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섯 명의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를 충분히 준비를 해서 신랑이 드디어 도착했을 때에 그 등불을 켜들고 기다리는 했습니다마는 다섯 명의 처녀들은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등은 준비됐는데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등불이 꺼져갑니다. 자, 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기름을 준비한 슬기 있는 다섯 처녀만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죠. 자, 이 혼인잔치집에 못 들어간 다섯 처녀를 통한 교훈을 우리가 세 가지를 우리가 찾고자 합니다. 첫째, 등은 준비했으나 기름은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국은 나의 신앙으로 들어가는 곳이다. 다른 사람의 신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부모들이 신앙이 좋다 해서 자녀들이 그냥 덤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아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한다 해서 남편이 또 덤으로 아내 치마자락 잡고 붙잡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각자의 믿음으로 천국은 들어가는 곳이다. 세 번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교훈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니다. 자, 등은 준비했으나 기름은 준비하지 못했다. 여기서 이제 등과 기름. <clears throat> 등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외형적 신앙을 말합니다. 외형적인 신앙. 이제 예를 들어서 교회에 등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례를 받고 또 예배에 잘 참석을 하고 또 교회에서 직분도 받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외형적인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등이라면은 기름은 무엇을 말하느냐? 우리의 내면적 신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신앙생활, 또 이 사십 일 특별 새벽 부흥회, 또 뭐 금요 기도회, 교회에서 모이는 여러 집회들 부지런히 참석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이런 성도의 신앙, 또 열심히 나가서 복음을 전도, 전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우리의 내면적인 그 신앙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기름에 해당이 된다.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들은 외형적인 그런 모습은 다 갖췄습니다. 신랑이 온다 해서 미리 가서 준비를 하고 또 등도 준비를 했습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들, 들러리로서 그 모든 준비를 다 갖춰서 이제 신랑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문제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 기름은 우리의 내면적인 우리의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 있는 다섯 처녀로 이제 갈라집니다. <clears throat> 미련한 다섯 처녀, 표면적인 성도로서 생활은 예수 없이 살아가는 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예수 믿는다, 교인이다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 내면적으로는 세상 살면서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식대로 자기 하고픈 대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 예, 또 <clears throat> 예수를 빙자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야망을 실현고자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다고 <clears throat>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직분도 맡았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뭔가 활동을 합니다마는 그 모든 활동이 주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며 자신을 과시하고 자신의 어떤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때로는 교회를 이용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죠. 예수님의 재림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이 눈에 보이는 세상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없습니다. 오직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을 위하여. 어쩌면은 교회 나오는 것도 그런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하여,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성도라는, 교인이라는 외형적인 모습은 있는데 속은 텅텅 비어있는 상태다. 등은 가지고 있는데 기름은 준비되지 못한 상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clears throat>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입니다. 늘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 자신은 십자가와 함께 죽고 오직 예수님을 존귀하게 하는 성도.
이것이 바로 기름을 준비한 성도라고 말할 수가 있으며, 예수님의 재림과 천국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충성봉사하는 천국을 향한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이런 사람이 슬기 있는 다섯 처녀와 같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천국은 나의 신앙으로 가는 곳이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가 그 슬기 있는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에게 뭐라 그럽니까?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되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서로 그렇게 나누어 쓰다가 신랑이 도착하지 못한 상태에서 불이 다 꺼져버릴 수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얼른 가서 기름을 사가지고 와라. 그 이야기입니다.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빌리라 하였지만은 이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들은 거부를 당합니다. 기름을 구하여 혼인잔치 집에 왔을 때는 이미 문이 닫혀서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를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천국은 각자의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기름을 좀 나눠 쓰자. 예수님 이제 재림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천년왕국 이제 성도들이 들어가야 하는데 그때 가서 다른 성도들에게 당신 수고한 거 나한테 좀 꾸어달라. 응? 당신의 믿음을 나에게 좀 나눠달라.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그 상태가 바로 그대로 주님 앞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각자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각자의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날 받게 될 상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가 행한 대로 상을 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단체 입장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시온교회 교인들 다 오시오. 자, 시온교회 교인들 단체로 천국 들어갑니다. 그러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각자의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기름을 나누어서 같이 다 혼인잔치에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각자가 준비한 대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
상을 받을 사람도 있고 상 받지 못할 사람도 있다. 세상 사는 날 동안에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느냐, 그것을 가지고 심판대 앞에서는 그대로 드러나고 거기에 따라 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회를 놓쳤다는 것이죠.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회를 놓쳐버리고 맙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깨어있으라. 주님 다시 오심을 늘 우리가 기다리면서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몇 년, 몇 월, 며칠 어디에 예수님 재림하신다라고 그것을 분명하게 계시를 하셨더라면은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죠. 먹고 마시고 시큰 놀다가 재림하시기 한 일 년 전쯤 아니면은 한 백 일 전쯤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그리고 뭐 금식 사십 일 금식 기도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면 참 좋겠는데, 그런데 그날 그때와 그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천사도 알지 못하고 아들도 알지 못하며 아버지만 아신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늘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늘 영적으로 깨어있으라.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카이로스라는 그 신이 있는데, 이 카이로스는 기회의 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 기회의 신의 머리 모습이 특이합니다. 머리 모습이. 앞에만 머리카락이 있고 뒤에는 대머리 모습입니다. 앞에만 머리카락이 있고 뒤에는 대머리 모습을 한 신이다. 이 무슨 의미냐? 기회는 앞에서 잡을 수 있지만은 지나가면은 대머리밖에 잡히는 게 없으니까 못 잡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기회는 왔을 때 앞에서는 붙잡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나가면은 붙잡지를 못한다는, 뭐 대머리, 그러니까 이게 미끄러지죠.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예, 기회는 앞에서는 잡을 수 있으나 지나가면 잡을 수 없다. 기회가 올 때에 그걸 잡아야 되지. 지나가면은 그 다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그게 바로 이 기회의 신 카이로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 마지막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겠는가? 신앙생활을 다음으로 미루면은 그건 누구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에이, 좀 더 여유가 생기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은 그때 가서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지금은 바빠서 봉사할 수도 없고 지금은 열심을 내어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다음으로 미루기를 습관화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누구도 그것은 장담할 수 없다는 것이죠. 다음이라는 그, 즉 미래의 시간을 누가 우리가 장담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미뤄서는 안 된다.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열심히 일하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한다는 그런 그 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천로역정 해석자의 방 일곱 번째 마지막 방에서 이 크리스찬이 보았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남성, 꿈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심판대 앞에 섰고 다른 사람들은 다 천국으로 들어가는데 자신만 남아서 자신의 그 죄가 낱낱이 다 드러나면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꿈을 꾸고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이 남성, 바로 예수님의 그 혼인잔치 비유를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은 시대의 징조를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는 있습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워 오는 이 말세지말을 맞이해서 우리가 늘 등불을 켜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한 그 다섯 명의 슬기 있는 처녀들처럼 늘 영적으로 깨어있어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과 모든 재능을 가지고 정말 주님을 위하여 충성봉사 헌신하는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천국을 향한 순례자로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며 찬송가 백칠십오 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우리 손뼉 치면서 찬송 부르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이 말세지 말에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처럼 등은 준비했으나 기름은 준비하지 못하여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슬피 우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기름을 잘 준비하여 신랑 되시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기쁨으로 영접하며 주님 앞에 큰 칭찬과 상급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으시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